299번이에요. 평행사변형이고 중점인데 수선 내려 그었어. 다 그럼 그림에 반영이 되어 있는 거고, 구하려고 하는 각은 이 각을 구하라고 했어요. 이거를 풀이하는 방법은 조금 약간 증명 수준이랄까? 약간 선을 그려주셔야 돼요. 연장선을 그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연장선을 만나는 점을 F라고 하겠습니다. 얘가 F라고 하면은 여기에 합동의 삼각형이 존재하게 돼요. 이렇게 삼각형 두 개가 생기는데 얘네들이 완전히 합동이다. 왜 합동일까요? 바라보고 있는 마주보는 각이 똑같을 거고, 그리고 엇각에 의해서 요거랑 요거랑 각이 같기 때문에 한 변과 양 끝각이 똑같아서 ASA에 의해서 합동이 됩니다. 두 개는 ASA 합동이에요. 합동이 되다 보니까 길이가 똑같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똑같다고. 근데 원래 이 길이도 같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그렇지. 평행사변형이니까. 자, 얘하고 얘하고는 서로 합동이라서 같은 거고, 얘하고 얘하고는 평행사변형이니까 길이가 같은 겁니다. 요거를 좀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에는 좀 이런 불필요한 것들을 조금 지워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한번 합동인 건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살짝 지워볼게요. 얘네들은 합동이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제는 요번에는 이 삼각형에 주목해 볼게요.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겹치지 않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얘가 무슨 삼각형일까요? 네, 직각삼각형이에요. 옆에 직각이 있으니까 여기도 직각 이렇게 말할 수가 있거든. 그러면 직각삼각형인데 이 직각삼각형에서 D는 무슨 역할을 하냐면 중점이다. 왜? 아까 옆에 보면은 이 세 개가 다 똑같았죠? 그 중에 이 두 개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D는 중점이구나. 직각삼각형에서 중점이란 뭘까요? 바로 외심입니다. 얘가 이 직각삼각형에서 중점인데 외심 역할을 하고 있다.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다 보니까 이 세 개가 똑같아지는 거죠. 자, 신기하죠? 얘가 왜 같다고요? 얘가 외심이라서 외심은 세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세 개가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얘가 똑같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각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외심이니까 얘 54도면은 여기가 54도 아니겠어요? 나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전체 90도에서 54도를 빼니까 드디어 우리의 주인공 요 각은 90에서 54를 뺀 36도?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연장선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연장선을 그려서 요 두 개가 합동이구나 라는 걸 통해서 이 두 개의 길이 평행사변형이니까 이것까지 해가지고 얘 두 개가 같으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얘 두 개가 같으니까 얘는 외심이네 해가지고 이 세 개의 길이를 다 같게 만들어주는, 그럼으로써 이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인 걸 이용해서 각을 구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답은 4번이에요.